자, 구독자분들 집중하세요. 지금 플로우 타점 시계 나왔다. 지금 플로우를 왜 잡아야 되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맨날 마이너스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정말 진득하게 꾸준히 공부해보고 싶다. 이제는 도박이 아니라 진정성 있게 투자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구독자분들이 계시는 카톡방 들어오세요. 절대 비용 같은 거 요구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1000명이 넘어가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정보도 공유하시고 진단까지 받아서 계좌 치료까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고 싶다, 참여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플로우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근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바로 차트. 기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손익비도 너무나도 좋고요. 이 단기 흐름 자체가 추가적인 상방을 야기하고 있다. 보세요. 이 올라오는 추세의 지지라인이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전고점 돌파와 동시에 뭐다? 60일 이평까지 동시에 돌파가 나와주고 있다. 안차게만 성공한다고 하면 추가적인 방향성은 뭐다? 상방이 나올 수밖에 없다. 어디까지? 1차적으로 봤을 때 이전 고점 부근과 이전 매물이 쌓여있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122평과 겹쳐있는 이 1000원대 부근까지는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 바닥에서 뭐예요? 역사적인 거래가 터졌습니다. 역사적인 거래가 터진 건 뭐다? 이번에 잡힌 이 저점이 플로우의 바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 깨지면 더 큰 나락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메타의 스레드. 이 스레드의 열풍으로 인해서 플로우는 뭐다? 수혜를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예전에 플로우가 인스타그램 NFT랑 엮였었죠. 근데 인스타그램을 만든 회사가 어디예요? 바로 메타입니다. 메타. 근데 스레드를 만든 회사도 어디예요? 바로 메타입니다. 어차피 방침 자체는, 이 방향성 자체는 회사에서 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스레드에서 지원할 수 있는 NFT 역시 이 플로우의 생태계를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뭐예요? 이렇게 기술적으로 보나 이슈적인 부분이나 플로우는 여전히 이 상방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부근에서 한번 매수하고 뭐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손절가 부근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물론 스윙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 이전에 바닥이 잡혔던 자리 있죠. 여기가 손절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전략적으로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설명해줘도 도저히 모르겠다. 그리고 내 포트를 봤더니 플로우는 물론이고요. 여러가지 코인들을 매수했는데 지금 뭐 죄다 마이너스 50%에서 70%, 뭐 적게는 20, 30%까지 밀려있다. 포트가 너무나도 꼬여있다. 백화점 상태다. 그래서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하다. 도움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보내놔 주세요. 그럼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분 한 분씩 진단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일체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큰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랑 같이 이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꾸준하게 스마트하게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정말 진득하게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그리고 1000명이 넘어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서로 속보들도 공유하고 좋은 자료들까지 한번 공유해보고 싶다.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동일하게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료들도 공유하고 서로 정보들도 주고받고 좋은 타점이 생겼으면 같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이 인생에서 공부랑 독서는 끊임없이 해야 돼요. 정말 끊임없이. 나 이제 대학교 졸업했으니까 공부 더 이상 안 해야지. 이 대학교 나오면 뭐합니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뒤처지는데. 그리고 뒤처지면서 뭐해요? 가난해지고 있죠. 내가 지금 월급만 벌어서 어떻게 해요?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어요? 절대 이룰 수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절대 이룰 수 없으니까 내가 창업을 하던 투자를 하던 제대로 공부해서 이 경험을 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실패할 수가 없다고요. 물론 실패 없이는 성공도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배워나가면서 경험도 쌓아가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본격적인 투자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꾸준하게 조금 진득하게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저는 이거 코인 유튜브를 이때부터 시작했습니다. 17년도. 그냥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코인 유튜버 1세대고요. 조금 진정성 있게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서 경험을 쌓아보자. 이게 제 채널의 취지이니까요. 관심이 있다면 뭐다? 참여해 보셔라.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